자, 몇 쪽이냐면 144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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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윤 폈어요? 근을 판별할 때 쓰는 식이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ic. 서다두실 0보다 크다. 중근 0이다. 허근 0보다 작다. 완전 제곱식 되면 중근이랑 똑같이 판별식은 0이다까지 다 기억했어? 자, 오늘 마지막 바로 뭐냐면 근과 계수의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근은 알파 베타고 계수는 ABC야. 됐지? 알파 베타랑 ABC랑 어떤 관계 있는지 볼 거야. 자, 2차 방정식이 있어요. 아, 2차 방정식의 ABC가 계수하고 상수 뜻하는 거지? 그리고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할게요. 아, 그래서 요 알파 베타랑 ABC랑 어떤 관계 있는지 써볼 거야. 자, 우리가 근을 구할 때 쓰는 공식이 근의 공식이죠? 자, 근의 공식 구해봅니다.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하나랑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하나랑. 자, 하나가 알파고 하나가 베타겠지? 두 근 구했다. 됐니? 자, 첫 번째 두 개를 더해보기 시작할게. 두 근의 합이요. 자, 더한다. 자, 얘랑 얘랑 더하면 분모가 얼마로 통분되죠? 자, 분자끼리 더하면 플러스 루트랑 마이너스 루트 사라지지? 자, 도완준 마이너스 b 더하기 마이너스 b는?
그 2b 2b요.
마이너스 2b지. 그러면 2로 약분하면 나왔다. 자, 다 같이 외쳐봅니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다시 뭐라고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아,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구나. 자, 예를 들어서 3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는 0이 있어. a는 3, b는 마이너스 1, c는 5인 거야. 자, 여기 두 근의 합 구해볼게. 두 근의 합은 간다? 마이너스 a분의 b 쓰시면 되겠다. 알겠지? 마이너스 a분의 b 쓰시면 되겠다. 알겠니? 자, 두 번째 두 근의 곱. 자, 두 개 곱해보려고 해요. 자, 곱한다. 자, 얘랑 얘랑 곱하면 분모끼리 곱할게. 임서준, 2a 곱하기 2a는? 4a제곱 분의 갑니다. 자, 얘랑 얘랑 곱할 때 쓰는 게 뭐냐면 합차야, 합차. 왜냐면 모습이 똑같은데 가운데 부호만 다르니까. 자, 앞에 거 제곱에서 뒤에 거 제곱을 빼려고 해요. 됐지? 유나윤 마이너스 b제곱은?
b제곱에서. 도원준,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의 제곱은?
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의 제곱은?
B제곱 마이너스 4ac.
를 빼면 사라지지. 몇 ac만 남죠, 여러분?
4ac.
4ac만 남죠. 자, 김건영 누구 약분되냐?
4요.
4요. A도 하나 약분되지. 자, 여러분 누구분의 누구만 남죠?
C.
A분의 C. 자, 나왔다. 두 근의 곱은 뭐분의 뭐다? A분의 C다. 자, 예를 들어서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은 0이야. 여기 두 근이 알파 베타래. 자, 두 근의 합 얼마니? 마이너스 A분의 B요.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6이 얼마? 2요. 두 근의 합은 2. 자, 두 근의 곱은 뭐분의 뭐요? A분의 C요. 얼마? 3분의 1이요. 됐어, 됐어, 여기까지. 자, 마지막으로 두 근의 차까지 갈게요. 자, 두 근의 차도 외워라. 두 근의 차도 외워라. 두 근의 차도 외워라. 자, 근데 보통 두 근의 차는 항상 큰 것 빼기 작은 걸로 풀 거야. 그 답을 양수로 만들려고. 큰 것 빼기 작은 걸로 간다, 알겠지? 자, 뺍니다. 자, 분모 2A죠? 분자끼리 뺄 건데 뺄 때 똑같은 모습은 사라지는 거 이해할까? 대신에 얘랑 얘랑 뺄 때 부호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루트가 두 개가 생겨. 자, 누구 약분되죠? 2요. 나왔다. 대신에 항상 절대값을 붙이니까 얘도 양수로 바꿔주실게. 이건 좀 따라해볼게. 두 근의 차는, 두 근의 차는, 두 근의 차는, 두 근의 차는, 두 근의 차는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야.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야. 다시 무엇은? 두 근의 차는 뭐분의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야. 자, 해볼게. 신호 시작. 뭐는? 자, 두 근의 차. 주성준 너 통과. 자, 다시 너부터 시작해. 시작. 뭐는? 두 근의 차는 뭐분의?
절대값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도원준 불러. 뭐는?
두 근의 차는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불러. 자, 너.
두 근의 차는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됐지? 다 외웠지? 다 외웠어? 그래서 합도, 곱도, 차까지 다 외워준다. 알겠니? 외워준다? 자, 이제 요것만 가지고 이제 문제 풀어볼게. 자, 넘어오세요. 자, 어디로 오시냐면, 자, 149쪽. 자, 149쪽 왔나요? 자, 149쪽에 몇 번 풀어볼 거냐면요. 288에 1번부터 해볼게요. 288에 1번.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을 먼저 구해놓으시고 필요한 식으로 변형하세요. 288에 1번.
자, 도원준 두 근의 합이 얼마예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여기서 A가 누구예요?
2
B는요?
마이너스 4요.
그럼 그거 대입해서 얼마인지 쓰셔야죠, 언니. 써야지 문제가 풀리지. 뚫어지게 쳐다보면 뭐가 나오니? 자, 다시 마이너스 A분의 B요. 이렇게 쓰라고. 맞아, 유나윤?
네.
얼마야, 유나윤?
2
이 두 근의 합은 2. 자, 두 근의 곱이요. 자, 유나윤 두 근의 곱은 뭐분의 뭐?
A
A분의
C
C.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 맞아, 아니야? 자, A분의 C 넣어서 불러봐.
마이너스
그치? 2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맞지? 그러니까 이거 써놓고 이제 어떻게 할지 고민해야지. 맞지? 도원준 맞아, 아니야?
맞아요.
자, 쉬운 것부터 제곱부터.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곱셈 공식. 자, 유나윤 이거 제곱해서 누구 빼야 돼?
2 알파
됐지? 그럼 대입하면 되지. 두 근의 합이 2라며. 빼면 되지. 2 곱하기 얼마를? 마이너스 2분의 1을 계산하면 되는 거고. 도원준 암산해.
5요.
5요. 자, 그 다음 세제곱합니다. 여러분 세제곱 외워놨어요? 자, 일단 몇 제곱해? 일단 세제곱해서 뭘 빼야 돼? 3배의 알파 베타에 다시 알파 플러스 베타.
네.
그래서 1단원은 제일 중요해. 곱셈 공식 또 나오니까. 자, 대입한다. 2의 세제곱 빼기 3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다시 얼마? 2요. 주성준 얼마 나왔어요?
네. 11.
얼마?
8 더하기 3 얼마? 11 됐다. 자, 요거 11, 이거 5. 자, 얘는 11이고요. 얘는 5요. 유나연 11에서 2 곱하기 5를 빼면 얼마예요? 1이요. 됐니? 자, 다시 한번 해볼게. 몇 번이냐면 290에 1번이야. 290번에 1번. 자, 290번에 1번이야. 자, 임서준 질문 한번 해볼까? 이해 안 되는 건 없지? 자, 다시 두 근의 합은 뭐분의 뭐라고 유나윤?
마이너스 2분의 B.
그치. 마이너스 a분의 b. 자, 도완준 두 근의 곱은?
그 A분의 C.
그렇지. 자, 290번에 1번. 연수 질문해봐. 괜찮아요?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계산 틀리면 안 돼. 자, 290번에 1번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부터 옆에 적어주세요. 얼마인지. 자, 도완준 두 근의 합 얼마 나왔어요?
풀고 있어요.
아니, 얼마 나왔냐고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플러스 4요.
그치. 자, 유나연 두 근의 곱이 얼마 나왔어요?
1.
그렇지. 그렇게 해놓고 이제 어떻게 할까 고민해야지. 맞지? 자, 통분할 마음이 들어요? 안 들어요? 절대 안 들어야 돼. 알겠지? 마음이 어려워져야 돼. 와, 나 통분 자신 없는디? 맞지? 그러면 어떻게 이용하냐면 2차식이라 부담스러운 거거든? 차수를 낮춰. 뭐의 정의를 이용하냐면 근의 정의. 근의 정의가 뭐냐면 근이잖아, 근. 여기다 다시 대입하면 성립하겠지. 자, 알파 한번 먼저 대입해볼게. 알파 대입하면요. 알파 제곱 빼기 4 알파 더하기 1은 0이 될 거야. 근이니까. 맞아? 괜찮아? 혹시 비슷한 거 보이니? 되게 비슷하지? 되게 비슷하지? 되게 비슷하지? 자, 알파 제곱을 4알파 빼기 1로 바꿀 수 있다는 힌트잖아. 바꿔. 자, 알파 제곱 지우고 누구를 넣어줘? 4알파 빼기 1을 넣어줘. 자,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차수 낮춰봐. 베타 대입해서. 그리고 통분해. 시작해. 자, 계산해봐. 할 수 있어. 근 알파 넣어서 정리했으니까 베타도 넣어서 차수 낮춰. 그 다음에 정리해서 통분해. 해봐. 그 다음 계산.
윤아윤 어디까지 했어?
네.
그 다음 뭐 하라고? 베타도 근 대입해서 차수 낮춰서 베타 제곱 대신에 누구 넣어야 할지 넣어보라고. 넣었어?
근데 어떻게 알아요?
아, 그래? 내가 알파만 넣었잖아. 베타도 근이니까 베타 넣어보라고. 베타를 넣어보라고. 이렇게 넣어보라. 시도를 해보라고. 그럼 똑같이 하라고. 베타 제곱은 4베타 빼기 1이지. 그러니까 여기다 넣어보라고. 이렇게 시도를 해보라고. 시도를. 맞아, 아니야, 도원준?
맞아요.
자, 정리해서 통분해. 도원준, 이거 뭐 남아? 뭐분의 뭐야?
마이너스 3a 아닌데.
언니, 얘 대신에 이거 넣었잖아. 그럼 얘랑 얘랑 계산해야지.
아,
이거랑 이거 계산하고.
7a. 아, 7a가 아니라 A요.
알파!
알파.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계산하면 없어지지. 자, 뭐분의 뭐야 그러면?
알파분의 베타.
자, 다시 이거 정리해. 뭐야 그러면?
그 베타분의 알파?
알파. 지금 통분해. 통분이란 걸 해보자. 통분해. 했어? 불러. 김건영 통분 불러.
아, 그 알파 베타분의 베타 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
알파 베타 분의 베타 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이잖아. 통분. 통분 맞아? 도원준 통분 괜찮아?
네.
여기다가 베타 베타 곱하니까 베타 제곱, 알파 알파 곱하니까 알파 제곱 된 거야. 자, 구하세요. 알파 베타 1이지? 곱셈 공식으로 답 내세요. 다 한 사람은 289에 1번이에요. 289에 1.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에 2알파 베타 빼는 거야. 맞지? 그래서 16 빼기 2 해서 답은 얼마? 14 하셔야겠다. 자, 다른 사람 289에 1번. 자, 윤하윤 두 근의 합 얼마야?
7.
7. 자, 도원준 두 근의 곱 얼마야?
어, 1분 플러스 7이요. 어,
쉽지 않아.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였잖아. 두 근의 곱은 뭐분의 뭐였어?
A분의 C.
얼마야?
1이요.
1. 그렇지.
자, 루트 알파 루트 베타 못 구해. 주성준, 제곱근 벗기고 싶어. 뭐 해서 구해야 돼?
제곱.
제곱해서 구해야 돼, 알겠지? 잘 봐. 여러분 이거 봐봐. 이거 제곱해서 답 낼 거야, 알겠지? 됐어? 자, 간다. 자, 루트 알파 제곱 더하기 2 루트 알파 루트 베타 곱하기 루트 베타 제곱이야. 완전 제곱식 맞지? 자, 루트 알파 제곱 뭐야? 제곱해서 알파 되는 수니까 알파가 맞아. 루트 베타 제곱 뭐야? 제곱해서 베타 되는 수니까 베타가 맞아. 근데 여기가 진짜 조심해야 돼. 일단 시험에 혹시 이게 나왔다면 이 부분을 조심하셔야 돼. 그냥 합칠 수 있을까 없을까에 대한 문제야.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잖아. 둘 다 혹시 음수면 곱할 때 뭐 튀어나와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튀어나오는 거 조심해야 되잖아. 그래서 부호를 좀 보고 가자. 간다. 두 근의 곱이 1, 양수지. 자, 도원준. 플러스랑 마이너스 중에서 어떻게 곱해야 양수가 되니?
플러스 플러스.
또는 이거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 아니면 얘야. 근데 더해서도 양수거든? 자, 윤하윤 플러스 플러스겠니? 마이너스 마이너스겠니? 플러스 플러스야. 그러니까 어차피 양수니까 그냥 합치면 되겠지? 고민할 게 없어. 그냥 합치시면 되겠다. 계산해봐. 합이랑 곱 넣어봐. 얼마 나오는지. 얼마야, 도원준? 합에 7, 곱에 1. 계산해. 얼마야?
8?
얘가 7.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봐봐. 도원준아. 앞에 2 있잖아. 2루트 1이잖아. 2루트 1. 그럼 이거 2잖아. 2. 7 더하기 2는 9.
9.
봐봐 여러분. 답을 근데 9라고 쓰면 틀려. 박준이 왜 틀리지?
제곱.
그치. 아까 주성준이 선생님 제곱해서 구할래요. 주성준이 구한 건 제곱한 값이야. 제곱한 거야. 그럼 안에 있는 거는 뿔마 3이지. 맞아? 근데 제곱근은 항상 양수란 말이야. 이해하니? 따라서 답은 3. 답은 3. 답은 3. 자, 넘어와서 151쪽으로 와. 152쪽에 몇 번 풀어볼 거냐면 297에 2번이야. 297에 2. 297에 2. 297에 2. 297에 2.
자, 두 근의 차가 얼마래? 이지. 우리 아까 시작했던 거지. 두 근의 차 같이 외워보자고 했던 거. 자, 두 근의 차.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두 근의 차이가 얼마 나왔단 거야? 두 근의 차가 2 나온 거지. 자, 두 근의 차 공식 찾아. 앞에 찾아. 찾아서 공식에 대입해. 그게 2다 해서 풀어봐. 아까 외웠던 거. 모분의. 자, 두 근의 차 공식 찾아. 대입해. 그게 2다라고 식 세워봐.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그 다음 두 근의 차잖아. 몇 쪽에? 144쪽. 144쪽 맨 위에. 두 근의 차 공식 144쪽 맨 위에. 도원준 했어?
네.
불러 공식.
그 두 근의 차는 제곱근 A 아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는 절대값 a분의 그렇지. 자, 대입했어? 대입해야지. 식 세웠어? 자, a가 얼마야? 도원준 a
1이요.
1, b가 얼마야?
마이너스 4요.
그렇지. C가 k제곱 플러스 2k야. 자, 들어갑니다. 자, 두 근의 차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은 16이지? B제곱 마이너스 4ac. 짝수 판별식 못 쓴다 그랬어. 그게 얼마다? 2다. 자, 이 상태에서 양변 뭐해서 풀어, 임서준? 제곱. 자, 이거 날라가지? 16 빼기 4에 k제곱 플러스 2k는 2의 제곱 얼마? 4. 자, 전개해서 인수분해 시작해. 하고 있어요? K제곱 더하기 2k 빼기 3은 0이네. 자, k 인수분해 하니까 뭐 또는 뭐 나와요? 마이너스 3 또는 1 맞나요? 마이너스 3 또는 1 맞아요? 문제에서 뭘 구하래? 모든 k 값의 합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다시 해볼게. 자, 어디로 오시냐면 151쪽. 151쪽에 294번에 2번. 294에 2. 294에 2번 다시 해볼게. 294에 2. 두 근의 합 줬어, 두 근의 곱 줬어, 두 근의 차 줬어. 거기 지금 보면 두 근의 차 줬으니까 두 근의 차 공식을 이용해야겠지?
어.
공식 찾아서 대입해서 쓰고 식 만들어서 계산. 두 근의 차 공식이 뭐였더라? 도원준?
그 두 근의 차는 절대값 A 분의 b제곱, 아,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는? 그치, 절대값 a분의 루트, 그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공식에 넣은 거 이해하니 여러분아? 됐지? 이게 두 근의 차지? 근데 걔를 뭐 한 거 알려줬어? 제곱. 이거 제곱하면 루트만 벗겨 쓰면 되겠지? 자, 씁니다. 따라서 내가 쓸 거는 제곱하면 루트 벗기고 그 안에 있는 것만 쓰면 되지? 이게 얼마다 라고 쓰면 되죠? 이게 28이야. 전개 시작하세요. 전개 시작하세요. 두 근의 차의 제곱이 28이니까 제곱해서 28이다 라고 식 써야겠지? 도원준 전개 불러.
9 m 제곱 마이너스 8 마이너스 아 m제곱 마이너스 12.
됐지? 자, m제곱 빼기 12m 빼기 28은 0. 자, 동원준 인수분해 한번 해봐. 곱해서 28 더해서 마이너스 12.
모르겠어요.
곱해서 28 되는 거 얘기해봐. 여러 개. 1 곱하기?
28.
자, 1하고 28 더해서 12 나와요? 안 나와?
7, 4, 28.
7하고 4로 할래? 더하면 얼마야? 12가 아니잖아. 다시 기회 줄게.
14.
그렇지! 14 2로 가야지. 근데 부호 어떻게 줘야 돼? 더해서 마이너스 12 되려면 어디가 마이너스겠어?
2요. 아,
그치, 얘요. 그치?
네.
그래서 인수분해 어떻게 했어? M 빼기 14, M 더하기 2야. 그래서 M은 14 또는 얼마? 마이너스 2. 자, 문제에서 뭘 구하래?
아,
양수 M은 얼마죠? 14. 됐니? 동윤 질문. 자, 쉬었다가 시험 볼게. 자, 시험 정각에 보기 시작할게요.
정각?
정각.